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가지 수혜주들이 있겠지만 이 두산에너빌리티 상당히 UAE 사십조 MOU 이 소식의 최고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대부분의 이 사십조 MOU 체결을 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시가는 조금 괜찮았지만 양호했지만 전부 다 하락을 하면서 음봉으로 마감을 했죠. 자, 이 오늘의 하락은 대급등을 위한 전조현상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넷제로, SMR, 그리고 원전 수소, 신재생에너지 뭐 등등해서 어, 거의 모든 신재생에너지와 원전 뭐 이런 부분에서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자, 여러 기업들이 많이 있지만 방산과 그리고 신재생 관련주, 원전 관련주 뭐 이런 종목들 오늘 크게 하락했지만 상당히 의아한 하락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의아합니다. 아, 이게 엠오유라는 게 법적인 구속력이 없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국가 원수끼리 이렇게 약속을 어느 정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완전히 다 뒤집었고 엠오유는 안 지켜도 되잖아. 왜 그래? 우리 사정이 안 좋아. 아, 안 할 거야 우리. 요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아니면 이 중에 전체 다 실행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실행이 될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실행이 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유에이라는 나라가 공수표 막 남발하면서 여기 가서 하겠다, 저기 가서 하겠다, 나도 할래, 너도 할래, 너도 하자, 하자, 하자 막 해놓고 나 아무것도 안 해. 그렇게 만약에 한다면 이 유에이라는 이 나라에 대한 신뢰가 땅바닥으로 떨어져 버리겠죠. 얘는 뭐 맨날 여기저기 가면서 엠오유나 체결을 해대더니 실행을 한 거 하나도 없네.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상당히 오일머니 돈 많은 나라죠. 그리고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이, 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또 이렇게 탄소제로 이런 부분을 실행하기 위한 이런 일들이 실제로 진행이 되고 있죠. 그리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런 부분, 부분이 아주 크게 확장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 삼백 달러 사십조 가까이 되는 이 금액이 어디로 가느냐? 국내 원전 세 명과 기업 수혜다. 산은 수은 MOU 체결했고, 이 MOU 체결했다가 뭐 안 할 수도 있겠지만 할 가능성이 높겠죠. 뭐 대도 안 한 거 가지고 MOU 체결했다가 사진만 찍고 우리 그냥 나중에 하지 말자. 아, 설마 그렇진 않겠죠.
그렇게 쓸데없이 시간 낭비를 하진 않을 겁니다. 금융 지원, 기본 여신약정 체결 추진, 한국 UAE 투자협력 플랫폼 구축, 올해 상반기 서울에서 공동 경제공동위 개최를 추진한다. 뭐 이런 소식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소식이 뭐 거의 모든 주류 언론에서 대서특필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소식은 엄청난 강력한 초대형 호재입니다. 초대형 호재죠. 자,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보다 훨씬 더 높다는 거죠. 이집트, 폴란드, 사우디에서 K원전 르네상스는 가속이 된다. 계속해서 이제 이런 MOU 체결이 많이 되고 있죠. 전부 다 공수표만 남발하면서 MOU 체결하고 아무것도 안 해. 이렇게 될 가능성은 거의 없겠죠. 이게 세계적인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소형 모듈 원자력, SMR 공동개발 등 협력 강화, 미래산업이죠. 제삼 구 원전시장 함께 개척도 한다. 중동 특수 이 라운드가 기대가 된다. 그래서 지난해 이집트, 폴란드, 사우디에서 수출 성과를 거두거나 실제로 성과를 거뒀죠. 그리고 협력을 약속한 데 이어서 이번 UAE와 공동선언으로 K원전 르네상스 개방이 가속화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속이 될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포괄적 전략적 에너지 파트너십 공동선언에 서명을 했는데, 자, 지금 보면 넷제로 탄소 순배출량 제로 가속화 프로그램, 탄화수소 경제, 예, 산업 탈탄소화, 전부 다 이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죠. 이번에 두산 에너빌리티는 또 폐배터리 사업 이 부분에서도 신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죠. 추진한 지 이제 꽤 됐는데, 그래서 탄화수소 경제, 산업 탈탄소화, 에너지 금융, 금융투자 정책, 조항 등 오 개 분야에서 협력 추진에 핵심한다. 에너지 전반에 걸친 포괄적 협력 플랫폼도 구축을 한다라고 됐죠. 한국전력하고 그리고 한국수력원자력과 UAE 원자력 공사는 별도로 넷제로 가속화 프로그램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엠오유가 그냥 뭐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얘들이 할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은 하겠죠. 할 겁니다 아마. 우리나라하고 안 하고, 아, 내가 한국하고 하기 싫어. 아, 뭔가 괜히 꼴보기 싫어서 나 안 할래. 그래서 나는 차라리 그냥 영국하고 해야 되겠다. 아니면 일본하고 해야지. 아니면 미국하고 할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한국하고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한국하고 MOU 체결했으면 한국하고 하겠죠. 영국하고 했으면 영국하고 하겠죠. 근데 뭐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면 뭐 잘 안 될 수도 있겠지만 공수표 남발은 아닐 거다라는 얘기죠. 국가 원수들이 만나가지고 공수표나 남발하고 사진 좀 찍자. 그럴 리는 없습니다. 이거는 세계적인 트렌드죠. 그래서 이 원전 수출 시장 공동개척, 소형 모듈 원자로 SMR, 어떤 미래 원전 이 기술 개발 협력 등을 본격화할 전망이다. 이제 본격화하게 되면은 이런 소식들이 앞으로 계속 나오겠죠. 그래서 잊을만 하면 또 나오고, 잊을만 하면 나오고, 또 하다가 어떤 계약 체결됐다 이런 소식이 나올 거고, 뭐 이런 소식들이 앞으로 뭐 계속 나올 겁니다. 단기간에 끝낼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나오게 되겠죠. 기대감이 계속 된다라는 얘기죠. 기업이 크게 성장을 하는데 큰 발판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원전 분야의 경우 바라카 원전의 성공적인 협력을 기반으로 글로벌 시장 확대 가속화, SMR 등 미래 첨단 원전 협력 기반의 틀을 마련했다. 이렇게 보고 있죠. 이천구 년도 십이월에 총 발전 용량 오천육백 메가와트 한국형 차세대 원전 사 기를 UAE의 바라카 지역에 건설, 건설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를 수주를 한 바가 있죠. 이천구 년도에. 우리나라에 대한 신뢰가 높다라는 겁니다. 이걸 해봤더니 좋던데 잘 쓰고 있어 이런 거죠. 우리나라의 첫 해외 원전 수출로 지난해 이집트, 폴란드 원전 시장 진출에 발판이 또 되었죠. 자, 요렇게 이제 한 실적이 있죠. UAE는. 그리고 이집트 원전 또 진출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다시 또 UAE 제이의 이런 르네상스가 진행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공들이고 있는 해외 원전 십 기 수출 목표 달성에 청신호가 켜졌다라고 기대감이 높습니다. 이런 소식이 나오는데 주가를 박살낸다. 이건 뭔가 상당히 의도적인 부분이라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게 이제 나왔는데 앞으로 진행될 상황들인데 이거 이제 나왔으니까 끝! 더 이상 나올 호재 없어. 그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겠죠. 기대감도 계속 나올 거고. 그런데 주가를 갖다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오른 상태에서 삼 점 팔 퍼센트 내리면서 마감했는데 주가 위치가 이렇게 높은 상황도 아니죠. 주봉으로 보면은 계속 이렇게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크게 하락을 한 상태에서 다시 이제 방향을 위로 틀어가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거의 일 년 이상 조정을 하다가 이제 이제 시장이 좀 돌아서는 분위기로 시장이 좀 올라갔다가 한 두 달 정도 조정할 때 같이 조정받았고, 그리고 이제 올라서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는데, 이런 모습은 시장의 전체적인 지수하고 비슷합니다. 실제로.
얘가 뭐 특출나게 아주 크게 예, 주가가 올라가 있는 상황이었다. 그럼 이제 재료 소멸. 그래서 이제, 이제는 끝났어. 그렇게 볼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죠. 미래 산업이죠. 미래 산업. 그런 상황에 이렇게 이제 올랐죠. 주봉상. 그러니까 지금 지수하고 비슷하게 지금 계속 흘러왔죠. 그리고 이제 지수는 시장은 돌아서는 분위기가 아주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 외인 기관들이 또 이 코스피 지속적으로 계속 매집을 매수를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런 상황에 크게 조정하고 이제 다시 올라서는 여러 모습을 지금 이렇게 보였는데, 그리고 지금 오늘 이렇게 눌러댄 모습을 보면은 이거는 상당히 의도적입니다. 상당히 의도적이고, 옛날에 이 로스차일드 가문이 그런 뭐 루머인지 진짜 아마 진짜겠죠. 영국이 전쟁에서 프랑스한테 이겼는데 영국이 졌다 이런 분위기로 만들면서 영국의 국채를 내다 팔았죠. 지금의 이런 외인 기관처럼. 야, 영국이 졌어. 야, 이거 이제 재료 소멸이야. 엠오유는 실행이 안 해도 돼. 이런 걸로. 이 별거 아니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사십 조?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 식으로 이제 막 해서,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이거 큰일 났네. 나 물린 건가? 야, 큰일 났다. 이제 이거는 끝났구나. 그런 분위기만 끝나기 뭐 이제 시작인데. 이런 엄청난 사십 조짜리 소식이 나왔는데 이거 이제 끝났어. 이런 식으로 외인기관이 던지고 공매도가 많이 나와서 공매쳤죠. 근데 얘만 그렇, 전부 다 그렇습니다. 한전기술, 예, 뭐 전부 다 비슷한 분위기죠. 근데 위치가 좀 높으면 모를까. 아, 상당히 밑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시장 분위기 따라서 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 한 일 퍼센트씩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렸었죠. 그러니까 상당히 이거는 뭔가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내렸었다가 겁을 좀 주고 나서 그 다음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올려버리면 되겠죠. 그렇게 올리면 이제 여기서 겁먹은 개인들은 올라갈 때는 이제 따라 매수를 못하게 만들 겁니다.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되겠죠. 이런 엄청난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봐봐, 이거 왔다가 왜 팍 내려가잖아. 재료 소멸이야. 이렇게 하는데 재료 소멸이 아니고 이제 재료가 생성이 되었죠. 이제 생성이 이제 되었는데 재료 소멸인 건 그냥 이렇게 내려갔다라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이런 봉이 나왔다는 게. 자, 이제 재료 나왔으니까 실컷 올랐다가 재료 나왔으니까 이제 팔고 도망가자. 그러면 뭐 그럴 수 있겠구나 하겠지만 지금 뭐 얘 이엠코리아도 보면 수소 관련주죠. 팔천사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 내려왔는데 바닥에서 완전히 기고 있죠. 거래도 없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올라갔다가 완전 박살 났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런 상황에 이평선 모아서 이제 올라서려는 움직임이 나올 만한 소식이 나왔는데 높게 시작해서 갖다 때려보죠. 여기도 신한 제피죠.
전부 다 이런 종목들 보면은 아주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근데 재료 소멸이야. 우리 이제 차익 실현해야지. 말도 안 되는 위치죠. 이게 무슨 차익 실현할 위치입니까, 이거. 자, 이제 많이 내려서 차익 실현하자. 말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지금 뭔가가 이상합니다. 상당히 이상하다. 이런 강력한 호재가 나왔는데 이제 내려치겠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깨름직하다라는 거죠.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팔고 공매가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어, 페이크성 하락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양매도 막 집어 던져서 어, 시가에 들어온 개인들 또는 개인들이 막 샀는데 다시 뭐 내일도 내릴 수 있겠지만 내리면 아마 매수, 이 저가 매수세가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니면 내일 내려가는 척 하다가 또 좀 올라가는 흐름 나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야, 사십 조짜리인데 뭐 장난해? 그러면서 이제 상한가 쳐버린다. 상한가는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십 퍼센트 올려버리면 이거 금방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고 왕창 매수하면 되죠. 이 팔십만 주 판 거 다시 십육만 주 사면 백육십만 주 사면 되죠. 여기 뭐 구십만 주 이렇게 하는데 팔십만 주 파는 거 팔십만 주씩 사고 또 팔십만 주 또 사고 또 팔십만 또 사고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내려와서 올리면 개인들의 물량이 잘 나오겠죠. 아, 이건 별거 아니, 아니었어. 사십 조짜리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거였어. MOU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인, 인식이 되게 하고 있죠. 근데 이건 초대형 호재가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됐다라는 거는 페이크, 겁을 주는 흐름이었다. 그리고 내일만 이게 그래서 조정을 보인다 그러면 풀매수 들어가도 되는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활짝 지금 열려, 하늘을 향해서 열려 있는데 이런 흐름이 나온다는 것은 이거는 상당히 의도적인 페이크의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